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 년 경자년 일월 두 번째 수요일입니다. 아유, 제주도에는 바람도 많이 불었다는데 또 설악산에는 눈도 많이 왔다는데, 아, 빗길 눈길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laughs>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출발!
예.
<laughs> 네,
<laughs> 네. 오늘 뭐 제주도에서도 오고 또 아니면 여기서도 오고 오늘 가수들이 지방에서 많이 오셨습니다.
저는 네 감동을 먹었습니다.
네. 네.
노래가 이렇게 좋구나. 그냥 전국 방방곡곡에서 달려오시는 분들 보면서 제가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네. 뭐 방송에서 누님은 이제 전문 분야가 오리지널이 탤런트 배우잖아요.
그렇죠.
예. 그쪽 세계하고 또 이쪽 가수 세계하고 같이 이게 하니까 어때요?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몰라도 가수분들이 훨씬 편하실 것 같아요. 우리 드라마 육십 분짜리 하나 찍으려면 아침부터 밤중까지 찍습니다. <laughs> 열 시간 넘게 찍어요.
예.
그게 육십 분 속에 잠깐 나옵니다. 근데 가수들은 듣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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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즐겁게 끝나는 게 너무나 부럽습니다.
아, 그 가수, 우리 가수들도요, 연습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요.
<laughs> 네, 그렇죠. 얼굴도 이뻐야 되고 목소리도 이뻐야 되고 마음도 이뻐야 되고.
예.
<laughs>
이번에 또 나오는 멋진 가수 한번 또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이번에 오실 분도 대단하신 분입니다. 이천칠 년 첫사랑 연인으로 데뷔곡을 발표했으며 이천십칠 년 닐모리 동동 니마님 아니마로 이 집 발표, 엠비씨 넷 방송 산따라 물따라 노래따라 이 회 출연, 제주교통방송 노래 강사로 출연했으며 아이넷티비 풍경 출연, 전국 가요대행진 음악 속의 선율, 전국 가요 스타쇼, 부산 하나티비 공개방송 등 많은 방송에 출연을 했으며 현재 대한적십자사 제주연예인 예술인 봉사회 회장을 맡고 있으며 이호섭 가요학당 제주지부장, 사단법인 한국예술문화복지사 제주지부 부회장을 역임하고 있는 제주에서 온 가수 현충하 씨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어우,
어이, 어이.
선생님 속였는데 목 아파 죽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누, 누님 반갑습니다.
예,
예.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예. 네.
앉으세요.
네, 나오셨으니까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께 또 팬분들께 인사 먼저 하십시오.
네. 예, 안녕하십니까. 아, 이렇게 좀 일 년이 금방 가네요. 뭐, 음, 이 방송에서 작년에서 작년인가 와서 예, 좀 섰던 기억이 납니다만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후딱 지나갔고 또 이렇게 제주에서 또, 어, 서울에서 방송 활동하다 보니까 일 년이 금세 지나갔습니다.
예.
세월이 그렇게 빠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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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예,
그렇죠.
그동안 좋은 일을 많이 하시느라고 시간 가는 줄 모르신 겁니다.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laughs>
<laughs> 저희 방송 김미성의 트로트나라에 출연했었어요.
예.
아, 네.
예. 그러다가 또 우리 전원주 한강에
고맙습니다. 이렇게 자주 오셔서.
예.
전하는 사랑의 효도가요라는 내용을 알고는 또 득달같이 달려왔습니다.
제가 이 우리 누님 때문에 참 밤잠을 못 잤습니다.
<laughs>
누님을 언젠가 만나볼까 해서 저희 일행도 마찬가지 감기 걸렸어도 누님을 이렇게 뵙기 위해서 그냥 하루아침에 달려왔고 그렇습니다.
아유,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런 사람입니다. <laughs>
이게 방송을 같이 누님을 지내다 보니까 같이 닮아가고 웃음도 닮아가는 것 같아.
네. 너무 좋아요.
<laughs> 예.
웃고 즐겁게 사니까 즐거운 일이 많이 생깁니다.
네. 자.
노래하실 때 즐거우시죠?
그러면
네.
네.
우리 그 현충하 씨는 제주도에서 역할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응?
하, 사실은 그 제주도에서 활동을 제가 칠십사 년부터 했습니다.
아유.
오, 한참 되셨네.
예, 굉장히 오래됐고 서울의 케이비에스가 지금 저 남산에 있을 때 제가 출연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저 곽규석 선생님 계실 때,
아유, 예, 예.
네네.
예, 예,
프라이보이.
프라이보이.
예, 예, 예.
<laughs> 예.
<laughs> 참 여기 오면은 자꾸 그 생각이 드는데,
아, 옛날이네요.
네.
예, 예.
예.
네.
근데 우리 한강 이 친구하고는 공연을 못 해봤어요, 제가.
예.
네, 이번에 앞으로 하십시오.
예, 예, 언젠가, 언젠가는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조만간 한번 불러주세요, 제주도로.
예. <laughs>
<laughs>
날아가겠습니다. <laughs> 예, 예.
네.
자, 그 제주에는 가수가 몇 분이나 계세요?
어, 글쎄 지금 저 제 주변에 알고 있는 분은 한 열두 명 되고 그 외에 어, 개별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우리 후배 가수 중에 저 누구야, 그 뭐 서귀포 그, 그 여, 여자, 아, 복주도 있고, 예, 복주는 최근에 아주 유명 인사가 됐고 <laughs> 뭐 여럿이 있습니다.
예. 아, 음, 복주. 예. <laughs> 네.
좀 유명한 가수도 있고, 혜은이 씨는 뭐 예, 예,
예. 예.
감스가, 감스가,
예, 예,
네.
네.
옛날부터 우리 저 제, 제주시에서
대표적인, 네.
그렇죠.
대표적으로 이제 활동했었고, 어릴 적에 했으니까
네. 네.
예.
아마 혜은이 씨는 제주의 기억을 조금 잊어먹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 너무 어릴
그럴 수도 있죠.
아,
적에 옛날 유랑극단 비슷하게 아버지, 아버님하고 같이 제주도 사셔서
예. 예.
네.
예.
어, 했기 때문에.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네.
닐모리 동동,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아, 예. 어, 닐모리 동동이란 뜻은 내일, 모레, 글피, 동동 기다린다는 기다림이란 뜻입니다.
예. 예. 아. <laughs>
<laughs> 나 이게 무슨 뜻인지 몰라갖고 여쭤보려고 그랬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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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제주도 방언으로 우리가 아주 가깝게 다가오는 그런 바, 저 용어가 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이 저 노래는 사실 그 어떤 여성을 그린다고 표현이 됐지만은 그 이면에는 행복을 기다, 기다린다는 뜻도
예.
아,
되겠습니다.
뭐
행복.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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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석하기 나름이죠.
그렇죠.
예, 예. 들어봐야 되겠죠?
그러냐,
<laughs>
예, 예,
궁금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준비해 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유, 닐모리 동동이란 그런 뜻이었군요.
네. 나 뭔가 궁금해가지고요.
예. 예.
<laughs> 네.
<laughs> 자, 그러면 멀리 제주에서 온 가수 현충하 씨의 첫 곡 닐모리 동동 듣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그 마음 하나로 그대 사랑 하나로 닐머리 동동 제주의 아가씨 혼자 돌아옵소예 그 짝 달려 없소예 닐머리 동동 사랑 내 사랑아 칠십리 백길 따라 없어예 노란 꽃반지 변치 말자 사랑한다 하던 님 꿈에도 그리운 내님 닐머리 동동 아리랑 동동 혼자 돌아옵소예. 그 마음 하나로 그대 사랑 하나로 닐머리 동동 제주의 아가씨 혼자 돌아옵소예 그 짝 달려 없소예 닐머리 동동 사랑 내 사랑아.
칠십리 백길 따라 없어예. 노란 꽃반지 변치 말자. 사랑한다 하던 님 꿈에도 그리운 내님. 일머리 동동 아리랑 동동 혼자 돌아옵소예. 칠십리 백길 따라 없어예. 노란 꽃반지 변치 말자. 사랑한다 하던 님 꿈에도 그리운 내님. 일머리 동동 아리랑 동동 혼자 돌아옵소예. 일머리 동동 아리랑 동동 혼자 돌아옵소예. 누님 어떻습니까? <laughs> 좀 이상하죠?
아니요, 좋아요.
예.
신이 나요.
<laughs> 예.
예, 제주도에서는 제주도에서는 인기를 많이 끌겠는데 이 노래가.
어깨춤이 저절로 나와요.
아니 저 무대 가면은 참 미소가 다 번져요, 관객들이.
네.
네.
예.
왜냐하면 어 전부 노래가 표준말로만 되다가 갑자기 제주도 사투리가 나오니까 <laughs> 입이 벌어져요.
예. <laughs>
<laughs>
그래.
그래요.
고향 기분이 나니까.
예, 예.
우리는 좀 아무래도 좀 낯설은데.
그 낯설죠. 예.
예, 예. 이제 가끔 방송에서 보면요, 또 해녀들도 나오고 그러면
<laughs>
네.
가끔 제주도 방언 쓰면은, 예?
무슨 말을 하는지.
그냥 예.
예. 저기 방송을 이 서울에서 이렇게 쭉 하다 보니까 관객 반응이 없어요.
네.
왜 그런 거야 했더니 못 알아먹으니까.
못 알아. <laughs>
<laughs>
예. 근데 제주도 방언을 지금 쓰고 있는 사람들이 많죠, 지금도.
맞습니다. 네.
많죠. 예, 예.
예.
제주도에서만 활동하시는 분이 순수 이거 여, 지금 저는 그래도 표준말 섞어서 했겠지만은 완전 백 퍼센트 제주도 방언으로만 부르는 분들이 한 두 분이 계셔요.
예, 예. 어.
저도 옛날에 제주도에서 한 며칠 촬영을 오는데 제주도 분들이 나와서 말씀을 하시는데 영어로 하는지 청어로 하는지 도대체 못 알아듣겠더라고요.
음.
<laughs>
<laughs> 네, 좋습니다.
예.
그래도 방언을 그렇게 쓰시는 게.
음.
그 약간 몽고 옛날 몽골어가 약간 섞여 있습니다.
예. 어.
네.
제주도는 섬지방에 대해서
예.
오.
문화가 최근에 들어서 미스미디어가 발달되니까 지금 이렇게 된 거지, 그 전에는
음. 예.
아,
육지 문화하고 단절되다시피 된 거예요, 옛날에는.
그렇죠.
예.
그런 뜻이군요.
요즘은 뭐 사실 뭐 떨어져 있지만은
그러면요.
예.
뭐 하루 일과
예.
아우, 학생들한테 그 앙케이트를 냈어요.
하루 음.
제일 가고 싶은 곳이 어디냐? 제주도가 일 위를 했습니다.
예.
그만큼 제주도는 우리가 굉장히 흠 많은 도시입니다.
예.
행복하신 줄 아시죠?
아이, 저, 저 이제야 행복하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네, 사실 제주도는 우리나라 땅이지만은
네.
예.
외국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예, 아유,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지금은 기온이 좀 변해서
예,
네.
열대 지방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예, 아열대로 이렇게
지금.
아.
바뀌다 보니까 옛날에는 이 귤 같은 것도 거기 제주도밖에 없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근데 지금은 이제 이쪽 내륙으로 이제 들어 넘어가지고, 예, 예, 예.
예, 전남 쪽, 경상남도 쪽 지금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
이야.
이제 사과 이런 것들은 또 강원도 위로 올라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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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laughs> 예.
사과는 강원도 쪽으로 넘어가고.
음.
<laughs> 예, 그렇습니다. 뭐 제주도에서 뭐 봉사회 회장도 맡고 계시다 보니까, 예, 꽤 바쁘시겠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참 봉사회 일이라는 것이 제가 희생을 안 하면은 도저히 될 수가 없습니다.
아, 네.
저
예.
네.
이 맡은 책임자로서 이거 지금 한, 한 칠, 팔 년을 지금 이끌어오고 있습니다만은 다른 분에게 넘겨주려고 그래도 아직 안착이 안 돼서,
음. 네.
예.
예, 이제 나중에 차츰차츰 제가 최선을 다해서 정착시킨 다음에 또 이렇게 인계를 해주려고 하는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만은, 예.
예. 아유, 할 수 있을 때까지 하세요. <laughs> 그래야 반석에 올렸습니다.
<laughs> 예.
<laughs> 맞습니다.
<laughs> 예.
네, 네.
뭐 완벽하게 해서, 응?
음.
다음 후배한테 넘겨주고.
그렇죠. 예, 예.
네.
예. 보니까 뭐 제주에서 뭐 이호섭 가요학당 또 제주 지부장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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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우, 대단히 활동을 많이 하고 계시네요.
예.
아, 예.
어.
참 이호섭 선생님하고는 저 인연이 한 이십 년 됩니다. 예, 이십
음.
어.
년까지 됩니다. 그래서 초창기 옛날 그 케이비에스 임수민 씨하고 같이 그 전화 노래자랑이라는 그 라디오 프로가 있었는데,
라디오 프로
예,
예, 예, 예,
있었어요.
예.
예.
네네.
아, 그걸 때부터 계속 저희들이 인연이 돼가지고,
음.
어.
예, 계속 그 모이고 있고, 또, 또 이호섭 선생님이 노래를 참 잘 가르쳐줘요.
예.
음.
그래서 저희들이 그 뭐 작사하는 법이라든가 작곡하는 법, 또 가창학 이런 데서 좀 저희들이 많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음. 뭐 매주 한 번씩 아침마당에서 같이 또 출연하고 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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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예.
예.
말씀도 재밌게 하고.
네.
네.
예. 첫사랑 여인도 발표한 지가
예, 첫사랑 여인은 이천칠 년도에 이호섭 선생님께서 곡을 주셔가지고,
예. 아.
어.
예, 제가 이제 부르고 있습니다.
아이고.
예.
어우, 대단하십니다.
예.
예.
네.
가사도 누가 쓴 거예요?
가사는 안순종 씨라고 우리 저희 같은 회원입니다.
예.
그 작사가
아.
아, 네.
반에서 활동하시는 분이 이제 해서 아주 가사도 괜찮고 해가지고, 예.
음. 나는 혹시 또 우리 그 현충하 친구가 또 쓴 줄 알고.
저 가수가 또 따로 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저 조금 앞전에
예.
기대하고 들어야 되겠네요.
예, 예.
앞전에
자.
네.
박근봉 가수가 부른 노래 중에 어, 사라봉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예. 아, 예.
그 가사를 제가 썼습니다.
아, 그랬군요.
<laughs>
또 이 뭐 제주도에 유명하신 분들이 다 왔네요.
오.
예, 예.
<laughs> 자, 그러면 두 번째 노래, 네, 첫사랑 여인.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예.
네.
또 이호섭이 또 작곡했다는 걸 강조해 줘야 하잖아요.
불러주십시오. 아우, 좋아하죠, 그러면요. <laughs> 네.
<laughs> 방송 가서 그렇게 얘기하세요. 예, 한강이 꼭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알겠습니다.
<laughs> 자, 현충하 씨의 두 번째 곡입니다.
<laughs>
첫사랑 여인, 음악 주세요.
한때는 누구보다 사랑했지만 인연은 쉽게 우릴 우릴 놓아버렸다. 포장마차 술 한잔에 떠오른 얼굴, 당신을 사랑했기에 한 번쯤 만나고 싶다. 한 잔 술은 그리움이여, 두 잔 술은 눈물이더라. 아하, 인생이란 한 잔 술과 같은 것, 이제는 잊어야지 첫사랑 여인. 한때는 내 몸처럼 사랑했지만 우리의 인연은 비켜가고 말았다. 선술집에 홀로 앉아 지우려 해도 당신을 사랑했기에 한 번쯤 만나고 싶다. 한 잔 술은 그리움이여, 두 잔 술은 눈물이더라. 아하, 인생이란 뜬구름과 같은 것, 이제는 잊어야지 첫사랑 여인. 아하, 인생이란 뜬구름과 같은 것, 이제는 잊어야지 첫사랑 여인.
네, 첫사랑 여인. 아유.
네. 현충하 씨는 저 첫사랑을 좋아하셨나 봐요.
차순이. 예.
아주 신나게 부르시는데요.
<laughs>
첫사랑이요.
네.
죄송합니다만 꼭 누님 닮았습니다. <laughs>
예. 뭐 점수 달라고 그렇게 안 해도 이미
어,
예.
땄어.
맞습니까? 괜찮습니까?
어,
예.
<laughs>
네.
그 저 주수미 누나 잘 아시잖아요. 고두심 씨.
그러면, 네네.
예.
저희보다 한 이 년 선배인가 그렇게 됩니다만은 예, 예.
아, 네.
그분이 학교 다닐 때 연극을 많이 했습니다. 제주 지역에서.
그러면요, 많이 했죠.
그래서 저희들은 그 카오는 후배로서 참 이쁘다.
예. 아.
예, 참 잘하신다 했는데, 예.
언제 두심이가 이쁘죠. 붙을 자리에 제대로 붙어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예. 그 제주도 고향이잖아요.
예.
그러면요, 네.
예. 어. 제주도에서 뭐 촬영은 그때 특집을 한번 뭐 나오는 거 있었어요.
음,
예.
그러면요.
예. 뭐 선물 갖고 나오고 뭐 그런 프로그램.
그래서 착하고
예.
예, 예.
예.
아름답고 인심 좋고 노래 잘하고.
예. 예. 예.
노래는 잘하지 못해요. 그냥 대충 해요.
예.
<laughs>
<laughs> 누님보다 못하지 뭐 노래는. <laughs> 네. 자, 그러면 우리 나오셨으니까 이제 뭐 새해가 지금이잖아요.
네.
네, 이천이십 년 경자년. 네. 제주 도민들 아니나 전 세계 계시는 우리 팬들한테 포부 한 말씀.
네. 어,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어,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아이더블유에스라는 방송이 사실은 어, 전 세계적으로 나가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국내보다도 오히려 어, 미주 쪽에서가 더 알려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한인 교포 여러분들께도 제가 말씀드립니다만은 금년은 정말 이 나라가 안정이 되고 어, 평안하고 잘 사는 우리 대한민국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어, 건강하고 또 지역사회에 어떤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맡는 것이 제 소망입니다.
음, 어우, 말씀도 아주 진실하게 잘해주셨습니다.
아유. 네, 역시 회장답게 말씀하시네.
네. 많이 해보셨나 봐요.
<laughs>
아니, 그냥
<laughs>
네.
재수가 좋아서 그렇게 나왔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또 우리 현충하 씨의 끝곡이네요. 네, 니마
그러네요.
예, 예, 예.
니마 니마네.
자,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예,
예, 준비 좀 해주시고요.
기대하겠습니다.
예.
누님, 예, 아니 그
누나가. 오!
<laughs> 예, 누님 오늘 제주도에서 온 가수 세 분이 저희 아이더블유에스 방송을 완전 휘어잡고 가는만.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같이 사회를 보면서 제일 보람 있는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예. 아유.
멀리 정말 이렇게 달려오신 분들에게 감동의 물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네, 오늘 이 기운을 받아가지고, 네, 새해 대운을 터뜨리십시오.
<laughs> 네.
하, 자, 끝곡으로 현충하 씨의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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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사랑이 떠나가네, 내 사랑이 떠나가네. 정만을 남겨두고 나만 홀로 남겨두고 그 무슨 사연 있었길래 말도 못하고 가야 하나. 눈물 흘리며 매달려도 바람 따라 떠나가네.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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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불면 옷깃을 여미어 주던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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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녕 날 두고 누구를 찾아서 떠나갔나. 목 놓아 불러봐도 내 사랑이 떠나가네. 그리움 남겨두고 나만 홀로 남겨두고 그 무슨 사연 있었길래 말도 못하고 가야 하나. 눈물 흘리며 매달려도 바람 따라 떠나가네. 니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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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아 님아 바람 불면 옷깃을 여미어 주던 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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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녕 날 두고 누구를 찾아서 떠나갔나. 정녕 날 두고 누구를 찾아서 떠나갔나.